자, 유리함수야, 유리함수. 자, 유리함수는 기본형이 이런 애고, 우리가 어디서 봤지? 중학교 일 학년 때 봤지? 반비례함수죠, 반비례함수.
네.
정의역이 어떻게 될까? x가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 치역은 마찬가지로 a가 영이 아니어야 돼. a가 영이면 어차피 영이니까 유리함수가 될 수 없죠. 그래서 a가 영이 아니니까 y 값이 영이 될 수가 없어. 되고, a가 양수면 x가 일일 때 a가 구해지지. a분의 일이면 일 나오고. 그래서 이런 곡선을 그리게 돼. 그래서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고 있는 그런 곡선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고, 어, 얘네들은 점근선을 갖게 되겠죠. 점근선은 뭐냐면 대개 나중에 좀 커지면 어, 거의 x축에 붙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영은 안 되지. 그러니까 무한히 다가가는 선을 점근선이라고 하거든. 점근선은 x축과 y축이야. x축은 식으로 쓰면 y가 영인 거고, y축은 식으로 쓰면 x가 영인 이런 애가 되겠죠. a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지. 자, 되게 재미있는 게 대칭성을 갖는데, 기본형의 그래프는 y는 x 항등함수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선을 그어서 이대로 접으면 이렇게 서로 겨, 여기 요 경향을 겹쳐버린다는 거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서도 대칭이 돼요.
선대칭만 되느냐? 점대칭도 됩니다. 원점 대칭. 이해 가겠니? 그리고 어, x, y가 이렇게 있을 때 이 넓이는 항상 일정해요. x가 움직여도. 왜냐하면 이 식 자체가 y는 x분의 a니까 a는 xy잖아.
네.
그래서 얘가 이 점이 점 p가 움직여도 이 넓이는 항상 a가 되는 거지. 이게 유리함수의 기본형입니다. 자, 표준형. 얘네들이 평행이동이 된 거야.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p분의 k 플러스 q꼴이고, 자, 표준형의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기본형도 마찬가지지만 x 앞에 계수가 얼마야? 계수가 일이야. 계수가 일이야. 다시 얘기하면 y는 삼 엑스분의 일이라고 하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고쳐놔냐면 y는 x분의 삼분의 일로 범수로 고쳐놓고 이렇게 변형을 했을 때 이놈의 그래프는 뭐 정의역 챕터에 저기 그래프부터 해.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 분모가 영이 되지 않아야 되니까 p가 아니면 되겠죠.
네.
자, 그럼 치역은 어떻게 되겠어? y가 실수가 되면 되겠니? 그럼 점근선도 평행이동한단 말이야. P하고 Q로 평행이동을 하게 돼서 A가 양수면 일 사분면에 있던 놈이 움직이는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거야, 곡선이. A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자, 대칭은 점근선은 점근선을 알려주면 되게 좋은 거지. 왜냐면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어야 돼. X는 P, Y는 Q라는 두 개의 점근선을 갖게 되고, 선대칭은 원래 Y는 X에 대해 선대칭이었죠.
네.
그걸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니까 Y는 X P 플러스 Q, Y는 마이너스 X P 플러스 Q로 선대칭되고 P, Q에 대하여 점대칭의 그래프를 갖게 됩니다. 이해가나요?
네.
필기할 시간을 줄까요? 아니면 내 페이지로 바로 갈까요? 개념 테스트 뽑아줄까 지금?
네.
너무 듣고만 있고 문제도 안 풀고 아무것도 안 쓰니까 심시, 그러니까 장우니까 자, 필기하면서 풀어보죠.